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나 예쁘죠? 매발톱입니다. 붉은 매발톱. 붉은 매발톱 가격은 3,800원이랍니다. 붉은 매발톱. 그런데 붉은 매발톱은 꽃이 금방 피었다가 금방 집니다. 그런데 또다시 금세 올라온답니다. 붉은 매발톱이랍니다. 3,800원이랍니다. 3,800원입니다. 그 옆에 있는 아이도 붉은색이랍니다. 꽃기린이랍니다. 꽃기린, 꽃기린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기린 3,500원이랍니다. 붉은색 꽃기린 3,500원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붉은색 꽃기린입니다. 붉은색 꽃기린 3,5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공기정화식물입니다. 콩고입니다. 공기정화식물 콩고, 공기정화식물 콩고 9,000원입니다. 공기정화식물 콩고 9,000원이랍니다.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는 스노우 사파이어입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4,500원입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스노우 사파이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노우 사파이어 공기정화식물이랍니다. 4,500원이랍니다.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만데빌라입니다. 3,800원이랍니다. 만데빌라 3,800원이랍니다. 만데빌라입니다. 만데빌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데빌라 3,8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양꼬리입니다. 양꼬리 야생입니다. 양의 꼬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양꼬리라고 부른답니다. 우리 야생화꽃님이 한 분이 양꼬리 색은 어떤 색이에요? 꽃이 다 피면 이렇게 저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붉은색으로 꽃이 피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꼬리 7,000원이랍니다. 양의 꼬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양꼬리라고 부른답니다. <laughs> 이름도 참 잘 지었죠. 7,000원이랍니다. 수국이 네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아이는 나비수국이랍니다. 나비처럼 생겼나요, 꽃님들? <laughs> 나비수국 14,000원이랍니다. 나비수국. 나비수국 이 아이가 더 꽃이 많이 펴서 제가 이 아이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비수국. 나비수국처럼 보이나요? 나비수국 얘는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장미수국입니다. 쌍대 핑크 장미수국입니다. 쌍대 핑크 장미수국 12,000원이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미수국입니다. 장미처럼 생겼죠. 그런데 우리 이쪽에는 청장미수국, 보라색 장미수국 이렇게도 부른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쌍대 장미수국이랍니다. 우리 이 아이 12,000원이랍니다. 꽃이 앞으로 필 아이들이랍니다. 꽃은 아직 덜 핀 아이들도 있고 더 핀 아이들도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쌍대 14,000원입니다. 쌍대 가격 14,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 쌍대입니다. 쌍대 이렇게 생겼습니다. 쌍대 이렇게 생겼습니다. 쌍대 14,000원입니다. 쌍대 핑크 장미수국보다 쌍대 장미수국이 더 월등히 큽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는 댄스 수국이랍니다. 댄스 수국 13,000원이랍니다. 댄스 수국 이렇게 생겼습니다. 댄스 수국은 에데입니다. 에데 댄스 수국은 13,000원이랍니다. 댄스 수국 13,000원이랍니다. 댄스 수국 얼굴들입니다. 그리고 비비추입니다. 비비추는 야생이 됩니다. 비비추 가격 8,000원입니다. 비비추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비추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야생이 안됩니다. 14,000원이랍니다. 아메리칸 블루 지금 이렇게 예쁜 꽃들이 우리 이 아이들, 이쪽은 많이 폈네요. 하나에서 많이 더 달려있네. 아메리칸 블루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칸 블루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제 꽃을 피워줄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줄기를 쭉쭉쭉 뻗어가면서 꽃을 굉장히 예쁘게 피워준답니다. 아메리칸 블루 14,000원입니다. 그리고 버베나입니다. 버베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핑크색 버베나, 약간 혼합색 버베나 화이트하고 보라색하고 섞인 것 같습니다. 혼합색 버베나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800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핑크색 버베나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색 버베나, 혼합색 버베나 2,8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눈꽃입니다. 눈꽃. 지금까지는 우리들이 화이트 눈꽃은 많이 보셨죠. 이 아이는 핑크색 눈꽃이랍니다. 겨울 정원에 너무나 예쁘게 피는 아이, 핑크색 정원에서 볼 수 있는 아이 3,200원이랍니다. 3,200원이랍니다. 야생이랍니다. 핑크색 정원에서 <laughs> 이렇게 정원에서 핑크색을 보여줄 겨울 정원의 아이랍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는 호주매화 하나 있습니다. 호주매화 17,000원이랍니다. 호주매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주매화 호주매화입니다. 호주매화 하나 있습니다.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구피아입니다. 구피아 3,000원이랍니다. 구피아 3,000원이랍니다. 구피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3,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닭간의 페랭이입니다. 하얀 꽃을 피워주는 닭간의 페랭이 3,000원입니다. 닭간의 페랭이 3,000원입니다. <laughs> 하얀 야생이랍니다. 닭간의 페랭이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단정화입니다. 단정화 2,800원이랍니다. 단정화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정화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단정화 크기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단정화 2,800원입니다. 2,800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처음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아이 발렌타인입니다. 발렌타인. 보라색 꽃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요. 잎하고 줄기 사이사이에 다 이렇게 꽃을 피워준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꽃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꽃이고, 여기도 보시면 다 꽃입니다. 발렌타인입니다. 발렌타인 28,000원이다. 우리 이 아이들이 보라색 꽃으로 다 피워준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런 줄기들이 다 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위에까지 꽃이 쭉 보여주는 보라색 꽃을 보여주는 이렇게 작고 귀여운 <laughs> 보라색 꽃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 발렌타인이랍니다. 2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홍작화입니다. 홍작화 34,000원이랍니다. 홍작화입니다. 홍작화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계속 꽃을 피고 주고 피주고 주고 하는 홍작화입니다. 34,000원이랍니다. 홍작화입니다. 홍작화 34,000원입니다. 홍작화 꽃은 붉은색이기 때문에 홍작화라고 합니다. 금작화는 아닙니다. 그리고 맛있는 포도 샤인머스켓 포도입니다. 11,000원이랍니다. 청포도입니다. 샤인머스켓 포도, 청포도 맛있는 포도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보면 고향 생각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찔레입니다. 찔레 가격은 4,500원이랍니다. 우리 형님 언니들 <laughs> 찔레입니다. 이런 아이들 보면 고향 생각나시죠? <laughs> 찔레입니다. 4,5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등심붓꽃이랍니다. 등심붓꽃 가격은 2,800원이랍니다. 등심붓꽃 가격 2,800원이랍니다. 등심붓꽃이 이제 꽃이 진 아이들도 있고요. 꽃이 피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2,800원이랍니다. 우리 아이 항호접입니다. 노란 꽃을 계속 피워주는 항호접 26,000원이랍니다. 노란색 꽃을 계속 피워주는 항호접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 꽃은 아직 볼 수가 없는데요. 항호접 26,000원이랍니다. 항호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항호접 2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청화국입니다. 청화국 2,800원이랍니다. 청화국 가격은 2,800원입니다. 청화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청화국 2,800원이랍니다. 그리고 도라지꽃이랍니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가 아니고 청도라지랍니다. 도라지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도라지꽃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돼요. 저녁이라 꼭꼭 숨어버렸어요. 도라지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생입니다. 도라지꽃은 야생이랍니다. 3,800원이랍니다. 도라지꽃 가격은 <laughs> 3,800원이랍니다. 5,000원입니다. 카네이션입니다. 카네이션 5,000원입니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이게 꽃입니다. 이렇게 꽃을 핀다고 해서 병설, 우리 분유통 이렇게 세척할 때 씻을 때 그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병솔이라고 합니다. 병솔 가격은 4,500원이랍니다. 병석은 추운 지역에서는 월동이 안 됩니다. 병솔입니다. 이런 데서 이렇게 꽃이, 여기서 꽃이, 여기서 꽃이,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병솔 4,500원입니다. 병솔 가격은 4,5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오공국화입니다. 오공국화 2,800원이랍니다. 야생이랍니다. 오공국화 2,800원 야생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공국화입니다. 2,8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세덤입니다. 황금세덤 2,800원씩입니다. 황금세덤 2,800원씩이랍니다. 겨울 정원에서도 황금색으로 있는 황금세덤입니다. 2,800원씩입니다. 벌레잡이 데빌레입니다. 4,800원이랍니다. 벌레잡이 데빌레, 우리 이 아이가 벌레를 잡는다고 합니다. 벌레잡이 데빌레. 벌레잡이 데빌레꽃 4,800원입니다. 4,800원이랍니다. 그리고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4,500원이랍니다. 네이시아 4,500원이랍니다. 네이시아 꽃은 여러가지 혼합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도 있는 것 같고요. 핑크도 있는 것 같고 노랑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제일 꽃을 많이 폈습니다. 그런데 네이시아는 꽃을 보면 이렇게 깨끗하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전에도 판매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시아는 크는 과정이 그런 건지. 4,500원입니다. 45,000원 아닙니다. 네이시아 4,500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오데마리입니다. 핑크 오데마리 75,000원입니다. 핑크 오데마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오데마리입니다.
근데 하얀 꽃이 피어 있네요. 핑크 오데마리, 이름은 핑크 오데마리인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핑크 오데마리 정말로 고급스러운 꽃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 오데마리입니다. 핑크 오데마리 75,000원입니다. 한 개 있습니다. 핑크 오데마리 75,000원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석죽입니다. 석죽 2,800원이랍니다. 석죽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석죽 이렇게 생겼습니다. 2,800원이랍니다. 그리고 연인초입니다. 연인초. <laughs> 연인초입니다. 연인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인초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는 스파트 필름입니다. 이렇게 위에는 하얀색 잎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 스파트 필름 7,500원이랍니다. 스파트 필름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파트 필름은 큽니다. 7,500원이랍니다. 그리고 내한성이 아주 강한 달리아입니다. 내한성이 강한 달리아 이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한성이 강한 달리아 꽃은 지금 이 꽃이 있고요. 이 꽃이 있고요. 이 꽃이 있고 신품입니다. 내한성이 강한 달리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11,000원이랍니다. 달리아 11,000원이랍니다. 제가 이 아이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큽니다. 11,000원이랍니다. 달리아 11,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가꽃이랍니다. 가꽃 핑크색 있습니다. 가꽃 가격은 3,800원이랍니다. 가꽃 우리 이 아이들은 아직 꽃이 안 핀 아이들이랍니다. 앞으로 꽃을 피워줄 아이들이고요. 우리 이 아이는 꽃이 피어있는 아이입니다. 가꽃 층층층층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층층층층 이렇게 있어요. 가꽃 가격은 3,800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꽃 우리 이 아이들은 아직 꽃이 안 폈고요. 우리 아이들은 꽃이 피었습니다. 가꽃 3,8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우리 아이는 야생화입니다. 이 아이도 아스타입니다. 아스타 흰색하고 보라색하고 합식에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두 아이를 합식해서 심으면 아스타 4,000원씩이랍니다. 아스타 보라색 아스타입니다. 보라색 아스타 야생입니다. 보라색 아스타입니다. 보라색 아스타 4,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우리 아이 한번 하이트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하이트 아스타입니다. 하이트 아스타입니다. 하이트 아스타 이렇게 혼합해서 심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야생입니다. 우리 이 두 아이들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스타입니다. 애목대 호접 2개 있습니다. 11,000원 화이트 골드 이렇게 2개 있습니다. 7,000원씩이랍니다. 애목대 호접입니다. 11,000원 화이트 골드입니다. 그리고 막실라리아 이제 2개 있습니다. 향기가 있는 막실라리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막실라리아 무늬가 들어있는 막실라리아 가격은 14,000원입니다. 막실라리아 가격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그린색은 포춘이라고 합니다. 그린색 포춘 17,000원이랍니다. 그린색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린색 포춘입니다. 그린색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린색 포춘 가격은 17,000원이랍니다. 그린색 포춘난 가격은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베리드 혼합색입니다. 이런 혼합색은 베르드입니다. 18,000원이랍니다. 베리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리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리드 쌍대입니다. 다 쌍대 18,000원이랍니다. 베르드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는 샬럿이랍니다. 너무나 예쁜 아이 샬럿 16,000원이랍니다. 핑크색 샬럿 하나 있습니다. 핑크색 샬럿 너무 예쁘죠. 핑크색 샬럿, 핑크색 샬럿입니다. 16,000원이랍니다. 핑크색 샬럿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 오렌지난이랍니다. 황금 오렌지난 18,000원이랍니다. 황금 오렌지난, 황금 오렌지난 이렇게 생겼습니다. 황금 오렌지난 18,000원이랍니다. 황금 오렌지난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황금 오렌지난이랍니다. 황금 오렌지난, 황금 오렌지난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은이샤입니다. 은이샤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은이샤 그린색을 띠는 아이, 혼합색을 띠는 아이, 진 핑크색을 띠는 아이, 은이샤 세 종류가 있습니다. 1번 제가 이 아이는 1번 은이샤 그린색 올리브 퀸입니다. 14,000원이랍니다. 1번 제가 이렇게 이름을 정해놨습니다. 은이샤입니다. 예쁘죠? 은이샤입니다. 그리고 2번은 핑크 이베르입니다. 14,000원이다. 이 아이가 핑크 이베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핑크 이베르입니다. 핑크 이베르 14,000원이랍니다. 핑크 이베르 핑크 이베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쪽으로 꽃이 달려있는 아이랍니다. 핑크 이베르 꽃은 뚜렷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이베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핑크 레이드입니다. 11,000원이랍니다. 핑크 레이드 11,000원. 심으실 때 한 5대씩 3개 이상 심으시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레이드입니다. 핑크 레이 11,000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피라칸 사스입니다. 피라칸사스 빨간색 열매를 보여주는 피라칸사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32,000원이랍니다. 피라칸사스 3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기별꽃 3,500원이랍니다. 아기별꽃 3,500원이랍니다. 아기별꽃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지금 잘 뚜렷하니 안 보이는데요. 아기별꽃이랍니다. 이렇게 아기별꽃은 하얀색 꽃을 피는 아이인데요. 지금은 꽃이 없습니다. 아기별꽃이랍니다. 3,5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은사철입니다. 은사철 가격은 3,800원이랍니다. 은사철 울타리에 심으면 너무 좋죠. 은사철은 3,800원이랍니다. 그리고 카라입니다. 카라 16,000원이랍니다. 카라 이렇게 3개 있습니다. 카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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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입니다. 카라 보라색 카라입니다. 보라색 카라 16,000원입니다. 보라색 카라 가격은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키 큰 고급 장미입니다. 키 큰 고급 장미 42,000원이랍니다. 키 큰 고급 장미 42,000원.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7,000원씩이랍니다. 중아주가 이렇게 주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7,000원이랍니다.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세 종류가 있습니다. 으아리 핑크색 으아리 꽃은 이렇게 피고요. 지금 현재 보라색 으아리 꽃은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고요. 화이트 으아리 꽃은 지금 안 보이고 머뭇고 있습니다. 보라색 으아리, 핑크색 으아리, 화이트 으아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4,000원입니다. 그리고 향기가 진한 덩쿨 자스민이랍니다. 베란다 정원에서도 키우기가 좋은 향기가 좋은 덩쿨 자스민이랍니다. 27,000원이랍니다. 향기 좋은 덩쿨 자스민 27,000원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5월 5일 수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항상 4,000원입니다. 꽃 주문하실 때는 택배비와 꽃 가격과 함께 계산해서 입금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꽃 주문 전화는 전화보다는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늦게라도 꼭 문자에 답변 드립니다. 010-6284-8558번입니다. 010-6284-8558번입니다. 붉은 매발톱 3,800원, 꽃기린 3,500원, 아스타 4,000원, 스노우 사파이어 4,500원, 콩고 9,000원, 만데빌라 3,800원, 양꼬리 7,000원, 나비수국 14,000원, 쌍대 핑크 장미수국 12,000원, 쌍대 보라 장미수국 14,000원, 애목대 댄스 수국 13,000원, 아메리칸 블루 14,000원, 베베나 2,800원, 핑크 눈꽃 3,200원, 구피아 3,000원, 닭간의 페랭이 3,000원, 단정화 2,800원, 발렌타인 28,000원, 홍작화 34,000원, 포도 샤인머스켓 11,000원, 찔레 4,500원, 등심붓꽃 2,800원, 항호접 26,000원, 무늬청하고 2,800원, 도라지꽃 3,800원, 카네이션 5,000원, 과 2,800원, 황금세덤 2,800원, 벌레잡이 데빌레 4,800원, 레이시아 4,500원, 핑크 오데마리 75,000원, 석죽 2,800원, 연인초 9,000원, 스파트 필름 7,500원, 달리아 11,000원, 갖고 3,800원, 에데 하이트 골드 11,000원 하나씩 남았습니다. 7,000원, 막실라리아 무늬 막실라리아 14,000원, 포춘 17,000원, 베르드 18,000원, 샬렛 16,000원, 황금 오렌지 18,000원, 은이샤 올리브킨 14,000원, 은이샤 이베르 핑크 이베르 14,000원, 은이샤 핑크 레이드 11,000원, 피라칸사스 32,000원, 아기별꽃 3,500원, 은사철 3,800원, 보라색 카라 16,000원, 최고급 장미 42,000원, 충아즈가 7,000원, 의아리 34,000원, 향기 덩쿨 자스민 27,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반려식물도 마음으로 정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판매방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